아직도 모르세요? 중국어 회화를 배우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다는 그 유명한 책. 네, 맞습니다. 벌써 100세를 돌파한 그 유명한 회화책의 이름, 또 그 회화책을 집필한 선생님들이 직접 가르치고 있는 JRC 중국어 학원 회화 과정 이름인 거죠. 大家好，我叫尤丽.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혼을 뛰게 하는 중국어 강사 유리쌤입니다. 저는 현재 JRC 중국어 학원에서요, 1단계 대표 회화 강사로 근무하고 있고 EBS 랑에서도 중국어 강의를 하고 있는 유리 선생님입니다. 자, 이제 저와 맛있는 중국어의 특징을 한번 알아볼까요? 맛있는 중국어 강좌는 책뿐 아니라 수업 전, 수업 후까지 모두 책임지는 책임 강의제로 유명한데요. 심지어 학생들의 눈과 입을 모두 만족시키는 현장 수업과 그리고 동영상 강좌까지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출장을 간다고 혹은 여행을 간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겠죠? 저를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겠죠? 많은 사람들이요, 중국어가 어렵다고 하는데요. 네, 중국어 어렵지 않습니다. 중국어라고 하면 여러 가지 어려운 한자와 그리고 음들 때문에 많이 걱정하시는데요. 중국어는 바로 간체자, 이렇게 간소하단 한자로 쓰고 있기 때문에 많이 어렵지 않은 거죠. 자, 그리고 음도 있지만 고작 네 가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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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이렇게 네 가지 음만 익히면 모든 중국어의 소리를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저와 함께 나가신다면 전혀 걱정 없이 말할 수 있답니다. 请相信我, 저를 믿어주세요. 그럼 교재와 수업 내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1단계 교재는 발음편, 기초회화편, 그리고 실용회화편 이렇게 세 가지의 분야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그럼 중국어의 절반, 바로 발음을 먼저 익혀서요, 중국어를 읽고 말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익힌 단어들로 문장까지 말해볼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답니다. 나는 너를 사랑해. 我爱你. 너는 나를 사랑하니? 你爱我吗? 나는 너를 안 사랑해. 我不爱你. 와, 고작 이렇게 몇 단어만 배워도 모든 문장들을 말해볼 수 있는 중국어. 지금 당장 시작하셔야겠죠? 그럼 저와 함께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선 한자의 수가 많아서 이걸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가 걱정이 많이 되었고요. 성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중요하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될지가 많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제가 중국어를 처음 시작할 때 가장 힘들었던 건 한자에 친숙하지 못한 거였어요. 워낙 한자도 많고 또 한국어에는 없는 발음도 성조를 통해 익힌다는 게 좀 어려웠습니다.
우선 주변 분들의 추천이 많았고 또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학원이라고 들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중국어에 관심이 생기면서 SNS를 통해 유리쌤 강의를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유리쌤께서 JRC에서 수업을 한다는 걸 알고 JRC를 찾게 되었죠.
성조하고 발음이 중요하다고 많이 들었었는데 그런 부분을 신경을 많이 써주셨고 또 녹음 과제가 있었는데 그 피드백을 받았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학원에서 수업을 듣는다는 느낌보다 과외를 하는 것처럼 가장 말하는 시간이 많다는 게 제게 도움이 됐어요.
학생들 인터뷰 내용 잘 들어보셨죠? 그럼 저희 내일 바로 JRC 중국어 학원에서 만나요. 바이바이!